수업을 다 대면으로 하니까 재밌어요, 되게.
낭만을 즐긴다고 해야 될까나요?
Nope.
<laughs>
안녕하세요. 너때말 임현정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이후로 변화한 학교 생활에 대해서 몇몇의 학생분들께 인터뷰를 요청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인터뷰하러 가보실까요? 이곳은 광운대학교 노천극장입니다. 여기는 학생들이 풋살이나 농구를 즐기는 곳이고요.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여가 생활을 즐기는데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세 분의 인터뷰를 모셨는데요. 각각 한 분씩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21학번입니다.
저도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21학번 한지연입니다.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21학번 이신희입니다. 확실히 대면 활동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저희가 대형과, 나름 대형과인데 대형과니까 잘 만날 일이 없잖아요. 근데 약간 대면 행사도 많아진 것 같아서 재밌습니다.
수업을 다 대면으로 하니까 재밌어요, 되게.
낭만을 즐긴다고 해야 될까나요?
Nope.
<laughs>
코로나 있는 동안 학교를 안 다니고 군대에 있다가 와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가끔 휴가 나와서 보면은 사람도 별로 없고 식당 가도 점심시간에 막 한산하고 이랬었는데 요즘에는 사람도 많이 다니고 식당도 꽉 찬 것 같습니다. 수업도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시기에는 다 비대면으로 하다가 최근엔 대면으로 하는 활동도 많아지고 그래서 오랜만에 학우들이랑 같이 만나서 수업도 듣고 이래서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거리두기도 완화되고 그래서 술자리도 많아지고 선후배들이랑 친해지는 과정도 좀 더 원활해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몇몇 학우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많은 학우분들이 공통적으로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는 이 시점에 학교 생활이 점차 자유로워지고 있다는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너때말 이렇게 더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